빨리라. 맘가는 들고 합시다. 아, 임프 먹으러만 나오면 진짜 최선인데 이게 안 나오네요. 맘가를 쓰냐거든요? 아, 내 거미줄 박는 건 맞는데 맘가를 쓰냐는데 안 쓸게요. 아, 불사조까지 내면 코스트가 남아. 그게 문제야.
빨리 선택해야 해.
하는 게 맞았나? 아, 이거 오리사우루스 내죠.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데.
빨리 선택해야 해.
여기까지. 구매는 아껴요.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그 밥 쓸 수밖에 없어. 네.
저을까요?
아!
흔들까요?
아니, 무슨 떡대냥이 아니야? <laughs> 아, 떡대냥이라서 갈렸는데.
얼어라, 부서져라.
802번째 바위야? 수집품에 잘 왔어. 802번째 바위야? 수집품에 잘 왔어.
광역 2딜이구나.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연계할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탈로스로 연계하기 너무 싫은데. 네, 탈로스로 연계하는 거 너무 싫은데 지금.
새로운 발견인가?
오리, 인신. 아, 탈로스로 할게요. 아,
저을까요? 흔들까요?
야, 이거 1코 0코가 안 나와가지고.
우리의 영혼은 우주 곳곳에 흩어져
아이고. 야, 얘가 나오냐? 아, 얘는 아니지. 그래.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어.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상관 있나? 모르겠다. 다음 턴에 10딜로 밀고 그냥 싸움꾼 그물거미 위습 내면 명치 6딜 가서 죽을 것 같은데? 무조건 10딜이잖아. 상대가 뭐 중매를 까는 것도 아니고. 네. 발견 냥꾼은 중매를 안 깔아서. 와우.
우리의 영혼은 우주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이러면 이겼죠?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어.
킬가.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어.
아. 알리라. 아. <laughs> 씨. 자, 사도트 1턴에 오리 던짐. 아니, 누가 봐도 아비아나인데? 아니구나. 근데 저걸 정작까지 해서 할 이유가 있나?
아이요. <laughs> 아니 근데 정작까지 해서 내는 게 맞나? 아, 이거 하려고? <laughs> 네, 맞아요. 그것도 씀. 아, 이건 뭐 터질 수밖에 없군. 하수인 좀 내라고 하면 안 낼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앨리스인가 본데? 이거 연계해야 돼서. 아, 낼까? 연계해야 돼서 안 낼게요. 아, 근데 동전 아끼면 얘를 못 나가서. 아이고, 주문 뽑았나 보다. 아, 경지야? 에이, 이러면 연계 안 해도 됐네.
802번째 방이야?
이거 뭐 인신디우스네요.
수집품을 잘 왔어.
야, 맞아 죽어라. <laughs> 휘둘에 날아갈 운명. 아우, 휘둘.
802번째 방이야? 수집품을 잘 왔어.
이거 내고 구매하면 소행성 나올 것 같은데? 9장이라? 자, 성배 없으면 필드 못 밀어요. 휘둘이 이거 주공 2개를 다 써버리는 바람에 점쟁이 구매?
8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아예 이러면 싸움꾼 갈게요. 야, 명치. 아이고. 네. 아, 13딜이라서 애매한데? 아, 명치 가러 가라. 그래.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없어요.
이거 4코 그밥 얘 내고 임프 먹으라 하면 끝날 것 같은데 대충?
지치는구나.
아, 그럼 안 끝날 수도 있겠네. 아, 얘까지 있구나. 그럼 되겠다. 네, 얘까지 있으면 되겠네. 지배인 블록까지.
내 바위에서 꺼져라.
어? 6드로를 봐?
내 바위에서 꺼져라.
아니다. 까지 안 봐도 되겠다. 킬가. 좀 근데 위험하긴 했다. 이거 임프 먹으라가 맞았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